그럼 진짜 일 등급 학생들은 뭘 준비할까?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요. 진짜 상위권인 친구들은 요걸 고민합니다. 그럼 이 얘기 들으면 또 불안하시잖아요. 막 사교육해야 되나, 막 이렇게 대치동 가야 되나. 왜 그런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성호라고 하고요. 대치동에서 현재 에이프로 아카데미라고 하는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대치동에 있다 보니까 대치동 이야기들도 좀 하면서 특히 초등생 학부모님들, 초등학생들은 사실 입시 얘기가 좀 멀잖아요. 근데 그 입시 얘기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그 이야기를 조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 등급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 등급이 왜 중요할까요? 그 얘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무엇이 그럼 일 등급을 만드는가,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선행과 심화를 많이 하면 일 등급이 되겠네요? 그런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대치동에서는 선행과 심화가 사실은 필수입니다. 필수예요, 필수. 어, 이게 그런 걸 안 해도 된다고 하면은 되게 이제 어, 저는 대치동이 아닌가 봐 라든지 아니면 초짜인가 봐 이렇게 얘기를 들을 텐데, 왜 그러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이들이 푸는 시험 문제가 수능 시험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그냥 어려운 게 아니고 훨씬 어렵습니다. 문제가 압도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행과 심화는 필수입니다. 자, 그런데 너나 할 것 없이 그렇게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안 하는 사람이 이상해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좋다거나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고 그냥 대치동이 그렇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등급 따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그 힘든 난관을 극복해서 일 등급이 되면 그래도 보상이 있었습니다. 대치동에서 일 등급은 무조건 이제 의대를 다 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앞으로 그 난관을 극복하고 일 등급이 됐던 애들이 받았던 보상이 과거에는 최상위권을 의미했어요. 최상위권, 상위권이 뭐가 다르냐? 상위권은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얘기를 해요. 근데 최상위권은 사 퍼센트에서 한 일 퍼센트 왔다 갔다 하거든요. 과거 일 등급이라고 하면은 최상위권이라고 인정해줬어요. 아, 너 대치동에서 일 등급이라고? 야, 그럼 속으로 얘는 스카이는 안 가겠다. 왜? 의대 갈 테니까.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앞으로 일 등급이라고 하면 일 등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뭐 그냥 좀 하나 보네 이렇지, 이게 막 압도적인 느낌이 앞으로 없어요. 그래서 최상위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등급은 앞으로 최상위권의 충분 조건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조건이지. 일 등급은 그래서 이제 상위권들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 이제 출발선이 됐습니다. 따라서 일 등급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아, 일 등급은 당연한 거고 라고 하고 그 뒤를 이야기할 수 있는 상태여야 경쟁에 들어갈 수 있는 그룹이 될 거고요. 어, 지역마다 선행과 심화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편차는 있겠지만 타 지역도 구 등급이 오 등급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신에 대해서는 저런 감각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십 퍼센트도 되게 너무 힘든 건데 애들 공부를 잘 이렇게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보통 학원에 애원을 합니다. 학원에 와서 아유 그냥 알아서 해주십시오. 저 요새 얘 보기 꼴 보기도 싫습니다. 이러고서 그냥 아예 그냥 내맡기고 그냥 학원에 좀 사정을 하는 거죠. 일 등급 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실제 일 등급은 어떤지 아세요? 학원이 애원을 합니다. 얘네들한테. 야, 너 좀 장학금 줄 테니까 선생님 저 요새 국어는 이제 학원 안 다녀도 될 것 같은데 혼자 하려고. 아야, 그러지 말고 혹시 모르니까 다녀봐. 대신에 원비 깎아줄게. 왜냐면 그 일 등급이 한 명 있으면 <laughs> 주변에 애들이 따라와요. 예, 아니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도 학원 가려고 그러면은 누가 잘하는 애가 가는 데 가고 싶지 못하는 애들 있는데 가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십 퍼센트는 학원이 만드는 게 아니고요. 그냥 걔들이 잘하는 건데 나머지는 좀 따라갑니다. 이 차이가 뭘 거라고 보세요? 대치동 기준으로 저거는 선행과 심화가 아닙니다. 저는 그걸 공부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공부력은 공부하기 위한 근육입니다. 근육. 그러니까 다들 수학 성적 몇 점이냐, 뭐 선행을 어디까지 했냐, 진도 어디 나갔어, 이런 게 이제 내신 결정하는 거라고 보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공부하는 근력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그거는 이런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과목별 기초 학업 능력도 있지만은 공부에 책임감이 있어요. 책임감이 뭐냐면 되게 쉬운 거예요. 숙제를 내주면 해와야 돼요. 그거예요. 그게 다예요. 근데 그게 안 돼요. 무슨 얘기예요? 숙제를 안 하니까 엄마랑 실랑이를 하고 학원에서 혼내니까 집에 문자 보내니까 억지로 합니다. 그거는 이제 공부 책임감을 기르지 못한 거예요. 현실감. 아, 엄마 나 오늘 너무, 너무 오늘 공부 너무 많이 했으니까 나 이제 더 이상 나 건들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가거든요. 저희, 저희 애가 요새 그래요. 근데 이제, 어, 현실감이라는 거는 내가 얼만큼 했냐가 아니라 다른 친구들은 또 얼만큼 하고 있는가에 대한 감각을 갖는 건데 사실 초등학생들은 거의 없어요, 저게. 예, 저게 읽기도 어렵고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요즘 초등학교 시험을 안 보니까, 테스트를 안 보니까 요즘 애들이 이제 뭐 영유 나오고 막 이러면은 완전히 막 자기는 막 네이티브예요. 막 영어 엄청 잘하고 막 이런 줄 알아요. 중학생쯤 되면 애들이 영유 나오는 애들이 뭐냐면, 아, 나는 회화는 잘하는데 이게 아, 한국어 문법, 한국 문법이라 좀 이상해 이러고 해요. 그래서 제가 독해는 잘한다는 얘기잖아요. 독해 잘할까요? 아, 충격적입니다. 대치동 애들도 데려다 놓고 독해 시키면은요, 충격적으로 못합니다. 이게 그런 허상을 다들 좀 잘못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쨌든 중요한 건 자기 객관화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런 게 초등학교, 중학교 때 저 세 가지가 안 돼 있으면 어, 공부 상위권 십 퍼센트는 어, 결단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건데 예, 어디 가도 안 됩니다. 그 뒤에 이제 저게 돼 있으면 그 다음에는 자기의 공부. 자, 저 사, 오, 육은요, 자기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저 때부터는 자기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 수준에 못 가면요, 상위권은 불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계획할 뿐만 아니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느냐.
근데 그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내동댕이 쳐지면 어 우리 애 막 고등학교 막 선행 다 했고 막 영어 막 영유 나왔고 top 쓰리 학원 다 다녔는데 왜 우리 애가 바보같이 됐지? 이렇게 이제 느끼시고 깜짝 놀라시는데 저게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일, 이 등급을 맞는 친구들이나 정말 최상위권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걸 저희가 아홉 가지 레벨로 분석을 하는데 이 분석에서 팔, 구 레벨이 나와요. 거의 백 퍼센트 다 나와요. 근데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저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 밑에 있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아무리 뭘 해도 학원에 뭐 정말 뭐 돈을 갖다 줘도 안 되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저런 공부력을 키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지 선행과 심화를 안 해서가 아니다. 그럼 진짜 일 등급 학생들은 뭘 준비할까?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요. 이제 아까 이제 구십 대 십의 문제가 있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제 진짜 십인, 진짜 상위권인 친구들은 요걸 고민합니다. 차별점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정성평가, 면접, 논서술. 그럼 이 얘기 들으면 또 불안하시잖아요. 막 사교육해야 되나, 막 이렇게 대치동 가야 되나, 이렇게 책 읽으세요. 독서력이 핵심입니다. 왜 그런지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대신에 그냥 독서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강력한 독서력을 가지고 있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저희 애도 책 많이 읽어요. 하루에 저희 열 권씩 읽는데 하는 이제 뭐 유초등생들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오, 육 학년 정도가 됐을 때 어, 저희 애는 독서력이 강력해요 라고 얘기하실 만한 상황이다? 그럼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 사 학년 정도면 박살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핵심입니다. 자, 독서력, 여기도 뭐가 들어갑니까? 력자, 근육이 들어가죠. 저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타고나는 것도 아니에요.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길러져야 되는 역량입니다. 그 양주동 박사님이라고 우리 국어교육의 대가시죠. 그분께서 안광지배철이라는 말을 하셨는데 뭐냐면 눈빛이 종이의 뒷면까지 뚫어볼 정도로 정신을 집중한다 라는 말입니다. 저게 제가 강력한 독서력이라고 할 때 항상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책을 몇 권을 읽든 중요하지 않아요. 학습 만화 뭐 백 권 봐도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게 정말 봐야 될 책을 안광지배철 할 수 있는가. 예, 요게 제가 말씀드리는 강력한 독서력이고, 그게 오, 육 학년 시기는 거의 뭐 아까 제가 공부력 이런 얘기했지만 어쩌면 다 필요 없습니다. 저게 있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거는 뭐 상관관계를 의미합니다. 최종적으로 대치동에서도 가장 상위 레벨에 올라갈 수 있는 친구가 예를 들면 우리는 얘기합니다. 저희 애도 의대 갔는데 저희 책 안 읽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런 경우 많죠. 책을 읽어야 대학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표면을 자꾸 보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핵심은요, 저 안광지배철, 독서력이 있는 거예요. 걔는 평소에 안 읽는데 갖다 주면 필요하면 언제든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허접해지는 거죠. 그래서 학원에 가지만 선행과 심화로 백날 돌려도 일 등급은 되기가 어렵다라는 걸 받아들이셔야 대치동 얘기할 때 웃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고, 안 그러면 긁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인공지능 얘기는 뭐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변할 거예요. 근데 아직 우리가 너무 초반에 있어서 이게 얼마나 어떤 변화인지 사실 이게 체감이 안 돼서 그렇지 부모님 세대랑은 상관이 없고요. 우리 아이들 시대는 완전히 다를 건데, 근데 그걸 좀 고민을 해보면 그런 시대에 과연 우리가 글쓰기를 교육할 필요가 있는가, 요 얘기를 좀 마지막으로 드리고, 근데 왜 필요하고 어떻게 필요한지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저희 애들은 저렇게 열심히 풀어냅니다. 막, 그, 막 풀어냅니다. 막 종이 위에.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이제 문제를 막 풀죠. 그래서 얼마 전에 막 중국에서도 딥시크 이렇게 만들어서 뉴스에서 이제 둘을 경쟁시켰습니다. 미국산 챗지피티, 중국산 딥시크. 누가 수능 문제 잘 푸냐. 뭘 지금 생각하시냐면 우리 애들은 저기 없어요. <laughs> 이미 우리 애들은 경쟁의 그 대상에 빠졌습니다. 우리 애들은 못 풀어요, 저거. 근데 이제 쟤네 둘은 잘 풉니다. 자, 저걸 보셔야 될 텐데 국어가 진짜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오답 개수가 국어 서른네 문제 풀었을 때 챗지피티는 네 개 틀리고 딥시크는 다섯 개 틀립니다. 둘 다 일 등급입니다. 아, 그냥 그냥 풀어낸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나마 어렵다고 하는 국어, 왜 어려울까요? 저 문제가 이 문제예요. 자, 국어가 수학과 다른 지점이 뭐냐면 국어는 제시문을 읽어야 됩니다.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지문부터 읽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는 거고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지문을 보면은 저렇게 길고 어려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용은 설명을 생략하고요. 이게 문제입니다. 문제도 길어요. <laughs> 문제도 다 글이에요. 안 읽혀요. 우리는 이것도 못 읽어요. 그런데 이 문제가 그래도 에이아이 둘 다 틀린, 공통적으로 틀린 문제라고 합니다. 근데 에이아이 틀렸어요. 아우, 안심이 되시나요? 자, 이 문제가 수능 국어 오답률 일 위 문제입니다. 즉, 우리 아이들은 아예 손도 못 대는 문제인데 그나마 이 정도로 어려워야 에이아이도 틀릴 경우가 있다, 이 얘기예요. 이 정도 제외하면 에이아이는 다 풀고 있습니다. 못 푸는 건 우리 애들 뿐이죠. 우리 애가 아직 초등학생이라 못 푸는 것 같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돼도 못 풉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못 푸는 것 같죠? 한 시간을 줘도 못 풉니다. 왜요? 독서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못 읽어요. 애들이 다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었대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 시간을 줍니다. 삼십 분 시간 오늘 하루 종일 안 할 거니까 그냥 이거 하나만 풀고 풀고 가. 대신에 정답이 백 퍼센트 맞아야 돼. 그때 가져와. 설명할 수 있으면 그때 가져와. 한 시간 줘도 못 풉니다. 글쓰기는 어떨까요? 아까 글 읽는 거를 아까 에이아이가 되게 잘한다고 했잖아요. 쓰는 건 어떻게 할까요? 자, 어, 이미 이제 뭐 본물처럼 터져나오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박사급, 박사 과정생이 쓰는 글을 그냥 쫙쫙 써냅니다. 끝났죠? 자, 우울한 전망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뭐 의대 많이 보내고 싶지만 이제 보내면서 불안하죠. 이게 과연 의대가 얼마큼 유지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드는 부분이고요. 전문 직종이 대체될 가장 위험 직종의 첨단으로 꽂힙니다. 삼 차 산업은 전문직의 시대였잖아요. 이 차 산업이 블루칼라의 시대였고 삼 차 산업이 끝나고 사 차 산업혁명 오면 화이트 칼라 전문 직종 사라지는 겁니다. 에이 설마라고 하겠지만 에이 설마라고 할 때 사실은 블루 칼라들도 잘 나갈 때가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는 저 세대를 살았지만 이제 우리 아이들 세대는 아니겠죠. 어, 모든 충격이 올 때 사람들의 반응은 이런 곡선을 따른다고 합니다. 부정, 좌절, 우울, 그죠? 이걸 겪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이 차에서 삼 차로 넘어갈 때 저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게 연도가 천팔백 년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백 년 전이에요. 저때 기계를 다 때려 부쉈어요. 기계가 우리 일자리를 가져가니까. 저걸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기계를 때려 부수고 있어요. 자율주행 무인 자동차, 네, 웨이모라고 하는 구글 자동차인데. 왜요? 그만큼 위기가 아, 목전에 와 있는 거죠. 지금 이미 우리 상황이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요, 놀라운 거는요, 우리 아이들은 분노, 좌절 이런 거 안 겪어요. 얘들은 이미 눈치를 챘어요. 얘가 글쓰기를 훨씬 잘한다는 거. 저 캡처를 보시면은 저, 저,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매그 언어, 자각몽, 휴대전화, 꿈에 관한 글을 창작해줘. 저게 수행평가인가 봐요. 저 키워드를 집어넣으면 글을 애가 써주는 거야. 저게 학교 선생님 숙제인데 집에 저걸 해가는 거죠. 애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저거를 손 수기로 받아 적어서 한번 옮겨내거나 아니면은 한번 피피티로 그 한글 문서 편집을 해서 내는 것 정도만 하면 됩니다. 옆에 있는 고등학생도 그럽니다. 전 과목을 다 이용하고 있다. 모든 과목 숙제할 때 이걸 다 이용한다. 과학, 탐구, 실험 탐구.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안 와닿으실 텐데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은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맞아. 수행평가 저걸로 하면 되겠구나. 글쓰기 너무 잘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존경하시는 이어령 교수님이 지금은 이제 작고하셨지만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알파고가 처음 어, 이세돌 구단을 꺾었을 때 사람들이 두려워했어요. 그게 이천십육 년인데 어, 이거 에이아이가 다 대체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했을 때 아니 왜 사람이 말과 경주를 하려 하느냐. 사람 말을 타는 거지 말과 경주하는 게 아니다. 양적인 사고를 좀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질적으로 사고를 해야 되고 경쟁력을 갖춰야 되죠. 그런 의미에서 아까 얘기했던 비판적 사고, 역량 중심 교육은 공교롭게도 공교육, 교육부에서도 강조하고요. 사교육도 지금 저걸 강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거를 키우셔야 되겠죠. 딥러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왜 이렇게 똑똑해졌냐? 저걸 많이 해서 그렇대요. 쉽게 얘기하면 엄청 때려 넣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 프로세스가 과거랑 달라요. 마치 인공적인 두뇌처럼 두뇌에 여러 가지 뉴런의 신경망들이 돼 있는 거를 흉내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을 흉내내서 기계가 똑똑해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 기계를 흉내내야 되는, 기계에서 뭔가 배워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깊이 읽으셔야 됩니다. 논리적인 글쓰기는 조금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지금 초등학부모님들이시니까 깊이 읽는 게 핵심입니다. 아까도 살짝 보니까 뭐 그 여러 가지 어떤 책을 읽어야 되나 이렇게 물으셨는데 사실 뭐 어떤 걸 읽어도 됩니다. 전단지를 읽어도 돼요. 그런 걸 광고 읽어도 돼요. 깊이 읽으면 critical thinking이라고 하는 비판적 사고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 뒤에는 자연스럽게 논리적 글쓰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들. 노래도 문학이 될 수 있는가? 밥 딜런이 노벨상을 받았을 때 아니, 가수인데 무슨 노벨상이냐 이랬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질문입니다. 어? 노래도 문학이 될 수 있지 않아? 자, 사실은 모든 문학은 원래 노래였습니다. 질문의 가치를 꼭 깨달으셔야 되고요. 그 질문하는 힘이 독서력을 결정하게 됩니다. 딥 리딩을 하셔야 돼요. 네, 깊이 읽는 이 힘을 키우셔야 딥러닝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최종 결론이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잘 준비하셔서 대치동 안 와도 대치동 얘기 듣고 좀 웃으실 수 있는 네, 그런 학부모님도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